경북교육청이 내년도 초등학교 교사를 선발한다고 공고했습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분야별 모집 인원은 유치원 사십삼 명, 초등학교 삼백칠십구 명, 유치원 특수교사 두 명, 초등특수교사 열 명 등 총 사백삼십사 명입니다. 이번에 선발되는 인원은 작년 대비 이십일 명 줄어든 규모인데요. 원서 접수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오 일 동안 도교육청 나이스 교직원 온라인 채용 시스템으로 하게 됩니다. 시험은 일, 이 차로 나눠 진행되며 일 차 시험은 십일월 구일, 이 차 시험은 내년 일월 팔일에서 십일, 최종 합격자 발표는 내년 일월 삼십일에 도교육청 홈페이지로 알립니다. 또한 이번 시험부터는 타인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을 구하다가 희생한 의사상자 등에 대한 가점을 주는데요. 의상자 본인은 과목별 만점의 오 퍼센트, 의상자의 배우자 또는 자녀들은 과목별 만점의 삼 퍼센트입니다.